매주 일요일 밤 9시 유튜브와 트위치에서 생방송으로 진행되는 미스터리 사건 파일의 신지우입니다. 좋아요, 구독을 눌러주시면 영상을 계속 제작하는데 많은 도움이 됩니다. 방송이 지속될 수 있도록 많은 참여 부탁드립니다. 이곳은 경기도 과천시에 위치한 서울대공원입니다. 2018년 8월 19일 공원 개장에 앞서 경비업체 직원들이 시설 점검차 순찰을 돌고 있었죠. 시간은 오전 9시 40분쯤이었습니다. 서울대공원에 장미의 언덕이라는 장소가 있는데요. 이곳 근처 주차장을 순찰하던 한 직원이 길을 멈추고 이상한 걸 발견했어요. 그래서 수풀 사이를 두리번거리기 시작하는데요. 우선 참을 수 없을 만큼 심각하게 풍기는 악취를 맡았다고 합니다. 이때가 방학 기간이었어요. 순찰하던 직원은 사람들이 금방 몰리겠다는 생각에 서둘러 문제를 해결해야겠다는 생각이 들었고요. 다른 동료들을 호출했죠. 직원들이 모두 주변에 모이자 이들은 코부터 막았다고 합니다. 처음엔 누가 음식물 쓰레기를 버린 것인지 의심했지만 사실 그것보다 훨씬 심각한 악취였어요. 그러자 다른 직원은 며칠 전부터 이곳을 지날 때마다 이상한 냄새가 나기는 했지만 이 정도까지 심각하지는 않았다는 이야기까지 나왔어요. 공원 개장 시간은 점점 다가왔고 서울대공원의 직원들은 한시라도 빨리 원인을 찾아 냄새를 없애야 했기 때문에 다같이 장미언덕 주차장 주변을 샅샅이 돌아보기 시작했죠. 그리고 얼마 가지 않아 한 직원이 주차장 주변 수풀 사이에서 썩은 냄새의 원인으로 보이는 커다란 비닐봉투 하나를 발견하게 됩니다. 봉투를 발견한 직원은 안에 들어있는 것이 무엇인지 열어보기 위해 가까이 다가가려고 했지만 냄새가 너무 심해서 숨도 제대로 쉬지 못할 정도였어요. 겨우 코와 입을 막고 봉투 근처까지 다가가긴 했지만 막상 이것을 치우려고 하니 갑자기 온몸에 소름이 돋았다고 합니다. 봉투가 버려져 있는 바닥 주변의 흙과 나뭇잎들이 모두 검붉은 색으로 얼룩져 있는 데다가 봉투의 크기는 성인이 들기 버거울 정도로 거대했고요. 무겁기도 했다고 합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누군가 음식물 쓰레기를 버려 썩은 냄새가 나는 것이라는 첫 생각과는 다르게 문제의 검은 비닐봉투 안에는 심상치 않은 무언가가 담겨 있는 것이 틀림없어 보였어요.
처음 봉투를 발견한 직원은 어쩔 줄 몰라 그 자리에 서서 고민을 했습니다. 냄새가 너무 심하니까 시간상 빨리 치워야 하는 것은 맞지만 안에 어떤 것이 들어있는지 모르니 굉장히 겁이 났던 거죠. 그러는 사이 주변을 돌아보던 다른 직원이 다가왔습니다. 그리고 미처 설명을 들을 틈도 없이 빨리 치우자며 봉투를 집어 들었어요. 하지만 봉투는 너무 무거워서 쉽게 들어 올려지지 않았고 대신 묶여있던 봉투 매듭이 풀려버립니다. 그러자 이전까지와 비교도 할 수 없을 정도의 더 강한 악취가 봉투 안에서 쏟아져 나왔고요. 매듭이 풀리면서 안에 들어있던 내용물의 정체도 확인할 수 있었죠. 봉투 안의 정체를 보게 된 두 사람은 깜짝 놀라서 뒤로 넘어집니다. 안에는 피투성이의 남자 시신이 들어있었어요. 서울대공원에서 시신이 발견되었다는 신고를 받은 과천경찰서가 문제의 현장으로 출동합니다. 그리고 더욱 끔찍한 사실이 추가로 알려졌죠. 봉투 안에 있던 해당 시신은 머리와 다리 일부분이 없는 상태였어요. 토막 시신이었던 건데 여기에 특이한 점도 있었습니다. 보통의 토막 사체는 옷이 벗겨진 채 잘려져 있는 경우가 대부분이에요. 범인 입장에서도 옷을 벗긴 채 시신을 자르는 것이 더 수월할 테니까요. 그런데 지금 발견된 이 사체는 옷을 입은 채 잘랐던 것처럼 옷과 시신이 함께 잘려 있는 겁니다. 그리고 시신 발견 장소도 특이했죠. 범인이 사체를 유기하는 이유는 시신이 드러날 경우 자신이 지목될 가능성이 높기 때문에 알리바이나 도주 시간을 벌기 위해 숨겨두는 행동입니다. 그래서 보통 인적이 드문 곳에 땅을 파 묻거나 저수지, 바다 등에 유기하게 되는데요. 이번 사건 경우는 시신 발견 장소가 사람들의 이동이 많은 주차장 인근이라는 것이죠. 거기에 딱히 시신을 숨기기 위한 위장의 노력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단순히 봉투에 담아 수풀에 버린 게 전부예요. 이런 선택을 한 이유는 누군가 봉투를 찾아내 자신의 범행 사실이 드러나길 바라는 과시형 범행이거나 범행이 서툴러서 급하게 상황을 마무리했거나 둘 중 하나일 거란 생각이 듭니다. 경찰은 서울대공원 내부를 수색한 끝에 시신의 몸통이 발견된 곳과 가까운 장소에서 다시 크기가 작은 검은 봉투들을 찾았는데요. 여기에 담겨있던 것이 토막난 머리와 다리였습니다. 8월의 더운 여름 날씨로 인해 시신 대부분은 부패가 빠르게 진행이 됐어요. 정확한 사인이나 범행에 사용된 흉기를 파악하기 힘들었죠. 다행히도 손가락 지문은 남아 있었습니다. 그래서 신원은 빠르게 파악할 수 있었죠.
피해자는 51살의 남성인 남씨로 과천 인근 지역 식당에서 일하던 요리사였습니다. 하지만 시신으로 발견되기 한 달 전에 일하던 곳을 그만둔 상태였고요. 등록된 주소지와 실제 살고 있던 곳이 달랐고 가족들과도 20년 넘게 연락을 하지 않던 상태였어요. 그래서 경찰들은 피해자인 남씨가 살해되기 직전에 어디에서 어떻게 살았는지, 언제 사람들과 연락이 끊기고 잠적하게 됐는지를 정확하게 파악하는 것이 어려웠다고 합니다. 신원은 알아냈으니 그 다음으로는 주변인들을 만나서 그동안의 행적이나 수상한 점 등의 단서를 얻어야 되고 그것을 바탕으로 다시 범인을 쫓아야 되는데, 이 경우는 피해자가 살해되기 전 어디서 살았는지 명확하지 않으니 탐문조사를 할 수가 없었어요. 피해자는 나왔는데 수사할 방법이 없는 사건입니다. 그나마 유일하게 추적이 가능했던 것은 피해자 핸드폰의 통신 내역 조회였어요. 조회해보니 8월 10일 발견되기 9일 전후로 마지막 통화가 있었다는 것이 확인됩니다. 경찰은 이렇게 남씨의 사망 일자를 2018년 8월 10일쯤으로 잠정 추정했고요. 그날 남씨에게 무슨 일이 있었는지를 확인하기 시작했죠. 동시에 남씨의 사망 추정 날짜인 8월 10일부터 시신이 발견된 8월 19일 사이에 촬영되어 있는 서울대공원 CCTV를 모두 확인합니다. 그렇게 범인이 남씨의 시신을 유기한 장면이 남아있는지를 찾아봤어요. 과연 범인은 CCTV의 모습을 드러냈을까요? 서울대공원의 주차장에서 토막 시신이 발견되었다는 소식은 아주 빠르게 전국으로 퍼졌습니다. 특히 아이들이 주로 찾는 놀이공원 안에서 토막 시신이 발견되었다는 보도가 이어지자 이 사건에 많은 사람들이 관심을 보였죠. 그러자 각종 언론은 우리도 잘 알고 있는 유명 범죄 심리 전문가들을 만나 자문을 구하는 인터뷰들을 이어갔습니다. 여기서 범인의 정체를 추정할 수 있는 몇 가지 가능성들이 나왔는데요. 전문가들의 의견은 조금씩 달랐지만 모두 공통적으로 지적한 부분이 몇 가지 있었습니다. 남씨의 살인은 우발적으로 일어난 것이 아니라 계획에 의한 살인일 가능성이 크고 범인은 한 사람이 아닌 둘 이상의 공범이 존재할 것으로 보인다는 겁니다. 그 외에 시신 유기 장소가 사람들이 쉽게 찾을 수 있는 개방된 곳이라는 점과 시신이 훼손된 것에도 중점을 뒀는데요. 보통 살해하고 시신을 토막내는 경우 시신을 완벽하게 숨기기 위한 목적으로 실행하는 경우가 많은데, 이번 사건에서는 시신을 훼손하는 수고에 비해 시신 처리를 굉장히 허술하게 했으며 한 사람의 행동으로 보기 어렵고 수사에 혼선을 주기 위해 범인은 일부러 공범을 만들어서 시신 유기를 부탁한 것으로 보인다는 의견과 시신 훼손 사건의 경우 원한으로 벌어진 살인사건들이 많기 때문에 평소 남씨를 죽여야 할 정도로 큰 치정관계나 채권, 채무관계 등의 개인적인 원한을 가진 사람이면서 마주칠 기회도 많았던 사람의 계획살인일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을 했어요. 이에 따라 경찰은 휴대전화 내역과 CCTV 분석 외에도 남씨의 금융거래 내역을 확인하는 등 범인을 검거하기 위한 수사를 서둘렀습니다. 그러자 사건 해결이 쉽지 않을 것이라는 처음 예상과는 다르게 경찰은 수사 3일 만인 2018년 8월 21일 이번 사건의 범인을 찾아내는 데 성공했죠. 이번 사건의 범인인 변경석의 체포 과정은 이렇습니다. 시신 유기 날짜로 추정되는 2018년 8월 10일 새벽에 촬영된 CCTV를 돌려보던 한 경찰관이 수상한 차량 한 대를 발견했어요. 새벽 시간인데 SUV 승용차 한 대가 서울대공원 주변을 맴돌면서 인근 CCTV들에 계속해서 찍힌 사실을 발견한 거죠. 그리고 피해자인 남씨의 휴대전화로 마지막 통신 위치를 찾아보니 8월 10일 경기도 안양의 한 노래방에 있었던 것이 확인되는데요. 그런데 이 노래방 주변의 CCTV들을 확인해 보니까 특이한 장면이 잡혀 있는 겁니다. 한밤중에 서울대공원 주변을 계속해서 맴돌던 수상한 SUV 차량과 같은 차량이 노래방 근처에 주차되어 있는 것이었어요. 두 장소에서 같은 차량이 발견되자 이 차량이 사건과 큰 연관이 있을 것이라 생각한 경찰은 문제의 차를 조회해봤고요. 남씨가 마지막으로 확인된 장소인 해당 노래방 업주이자 이 SUV 승용차의 주인인 34살의 변경석을 이 사건의 강력 용의자로 의심할 수 있게 된 것이죠. 변경석은 2018년 8월 21일 오후 4시에 서해안 고속도로 서산휴게소에서 검거됩니다. 검거 직후 했던 말이 자신이 남씨의 살해 사실을 인정하며 자세한 것은 조사를 받으면서 이야기하겠다고 말한 후 자발적으로 경찰차에 올라타는데요. 이후 조서를 통해 변경석의 구체적인 살인 정황들이 밝혀졌습니다. 살인이 발생한 날은 경찰의 예상대로 2018년 8월 10일 새벽이었어요. 피해자 남씨가 안양에 위치한 변경석의 노래방에 들어간 후 도우미를 불렀다고 합니다. 하지만 남씨는 처음에 온 도우미가 마음에 들지 않아서 업주인 변경석에게 도우미 변경을 요청했고요. 이 과정에서 두 사람이 언성을 높이면서 싸움까지 하게 된 것이죠. 결국 남씨가 변경석에게 노래방 도우미를 제공한 것은 불법이니 경찰에 신고하겠다면서 협박했고요. 이 말에 화가 난 변경석이 화를 참지 못하고 결국 흉기로 찔러 남씨를 살해하게 됐다는 겁니다.
우발적인 살인이었죠. 홧김에 저지른 살인으로 당황한 변 씨는 그 자리에서 시신을 토막냈고 가게에서 사용하던 대형 검정 비닐봉투에 시신을 담았습니다. 그리고 안양시 외곽을 돌며 시신을 유기할 수 있는 장소를 물색하기 시작했어요. 하지만 장소가 마땅치 않자 인터넷 검색으로 서울 대공원 주변이 나무와 수풀이 많다는 사실을 알면서 이곳으로 향하게 된 것이었죠. 그 후 변경석은 사람들이 잘 찾지 않을 것이라 생각되는 수풀 사이로 남씨의 시신이 담긴 봉투를 나눠서 유기합니다. 발견 장소의 특징상 허술한 범행으로 보였지만 사실 변씨의 유기 계획은 어느 정도 적중한 것이나 마찬가지였어요. 시신 유기 후 9일이 지나는 동안 시신이 부패하기 시작하면서 생긴 악취로 봉투를 발견한 것이라 그만큼 수풀 쪽은 개방된 장소긴 해도 의외로 사람들이 잘 다니지 않아서 시신을 유기하기 적합한 장소였던 것이죠. 근데 겁나 웃긴 게 이 버린 장소가 서울대공원 치유의 숲이에요. 와, 여기다가 던지면서 무슨 생각했을까? 이런 게 궁금해. 이거 봤을 거 아니야. 입구를 통해 들어가니까. 아무 생각 없다고? 체포 과정에서 변경석은 일체의 반항 없이 자신의 모든 범행을 시인했고 조사 과정에서도 일관되게 자신의 범행 과정에 대해 전부 자백했습니다. 하지만 예상 밖의 상황이 있었어요. 범인이 검거되기 전 전문가들이 추정한 사건 개요와 범인인 변경석이 밝힌 사건 정황의 대부분이 정반대였다는 겁니다. 앞에서 설명했듯이 변경석의 체포 이전 많은 범죄 심리 전문가들은 이 사건의 범인은 피해자에게 원한을 가진 주변 인물일 것이며 계획적인 살인이고 공범의 가능성이 크다는 분석을 했지만 막상 체포된 범인이 밝힌 자백 내용은 피해자인 남씨가 손님으로 찾아와 서로 일면식이 없는 사이였고 도우미 변경 문제로 싸우던 중에 남씨의 협박에 화가 나서 우발적으로 벌인 살인이었으며 살해부터 시신훼손, 유기까지 모두 혼자서 벌인 단독 범행이라는 것이죠.
프로파일링이 완전히 빗나간 겁니다. 그러자 범인이 체포된 이후에도 여러 전문가들이 계속해서 이 사건을 두고 밝혀야 할 내용이 아직 남아있는 것 같다는 말을 했어요. 우발적인 사례였지만 변경석이 굳이 남씨의 시신을 훼손까지 한 이유를 이해하기 힘들고 노래방 도우미 제공 사실을 경찰에 신고하겠다는 협박 외에 변경석이 따로 밝히지 않은 어떤 이유가 있었을 것이라는 이야기인데요. 변경석은 전과 기록도 없는 사람입니다. 그런데 우발적으로 저지른 첫 살인에서 능숙하게 시신을 토막냈고 사람들의 눈에 띄기 쉬운 장소에 유기까지 한 사실을 보면 변경석이 아마도 이전에 여러 번 살인을 저지른 적이 있는 사이코패스 유형의 살인범일지도 모른다는 주장도 나오기 시작했어요. 게다가 살인 이후 태연하게 자신의 노래방을 청소했고 10일간 평범하게 지내다 갑자기 잠깐 쉬고 오겠다면서 서해안으로 여행을 가던 중 체포되었다는 사실이 알려지자 많은 사람들은 변경석이 과연 초범이 맞는지에 대한 의심도 했습니다. 이런 의문들이 이어지자 유명 범죄심리학 교수는 변경석의 인지 능력과 지적 수준이 보통에 비해 떨어지기 때문에 가능했던 행동으로 보인다는 분석을 했죠. 범인은 나름대로 최선의 행동이라고 판단했지만 사실 치밀함이 떨어지고 자신이 직접 한 일인데도 논리적으로 설명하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보통 사람의 시각으로는 변경석의 범행을 이해하기 힘들다는 것이죠. 2018년 8월 19일 경기도 과천의 서울대공원에서 발생한 서울대공원 토막살인 사건은 범인의 빠른 검거와 함께 사건 발생 10일 만에 마무리가 되고 있었습니다. 검찰은 검거 당일 변경석을 검찰에 송치했고요. 이 과정에서 얼굴과 신상이 모두 공개됐어요. 변경석은 기자 인터뷰에서 고개를 숙인 채 죄송하다는 말 외에 핑계나 다른 변명은 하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한 달 뒤 검찰은 변경석을 살인, 시신훼손, 사체 유기 혐의로 구속 기소했고요. 얼마 전인 10월 12일에 첫 재판이 열렸죠. 재판에서 변경석은 공소 사실을 모두 인정하며 처벌을 달게 받겠다고 말했어요. 변호인도 재판부에 검찰의 공소 사실과 증거를 모두 인정한다. 하지만 우발적인 사건인 것은 참작해달라는 말만 짧게 했습니다. 이어서 검찰은 이 사건은 단독 범행이며 여러 가지 정황으로 볼 때 변경석은 다시 살인을 저지를 위험이 있다면서 중형을 내려야 한다고 주장했어요. 아직 판결은 내려지지 않았습니다. 현재 재판 내용과 증거물, 진술 내용에 이상이 없는지 검토하는 기간이고요. 최종 판결은 다음 달인 2018년 11월 2일에 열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이번 서울 대공원 토막살인 사건에 관한 미스터리 사건 파일은 여기까지입니다. 노래방 도우미 변경 문제로 다투다 살인까지 저지르게 되었다는 범행 동기부터 이후 시신 훼손, 유기 장소 등 어느 것 하나 일반적이지 않은 범인의 행동으로 수사가 장기화될 수도 있었지만 다행히 CCTV의 도움으로 진실을 가려낼 수가 있었죠. CCTV의 중요성을 알 수 있는 사건이었다고 생각합니다. 여기까지 알아보겠습니다.